돌리와 친구들. 안녕, 난 돌리라고 해. 이건 내 요리 블로그야. 오늘 우리는 팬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반죽을 잘 저어주세요. 타미, 여기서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니? 계속 진행합시다. 자, 이제 반죽을 후라이팬에 부어야 해요. 타미, 또 방해하지 좀 마. 저리 가! 돌리가 말했어요. 하지만 토미는 장난을 치면서 놀고 싶었어요. 음악을 들으며 요리하는 건 참 좋아. 자니가 뭘 하고 있는지 어디 한번 볼까나? 과일 스무디를 먹으려고 하는구나. 우선 당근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는 브로콜리, 그리고 사과, 그 다음에는 토마토, 마지막으로 파인애플 아저씨. 어떤 스무디가 제일 맛있을까? 당근이 제일! 야, 판다! 뭐 하는 거니? 다시 돌려줘! 판다가 어디 갔지? 드래곤 키드, 판다가 어디 갔는 줄 아니? 어디 보자. 드래곤이 말했어요. 저기 있네. 사라졌어요. 혹시 여기에 있나? 아니, 이런 유령이에요. 여기 있나 봐요. 그래요. 판다는 바로 아!
Huh? Uh, uh? Huh? Uh? Huh?
음?
Ooh, ooh. Hmm?
음?
Mm-hmm. Oh, ah. Oh. Hey, hey. Oh. Hmm? Hmm? Hey?
Ooh. Huh? Huh?
Huh?
Huh?
Hmm? Oh. How? Har.
Huh? Huh?
Hmm? Hmm. Hmm? Hey? Huh? Hmm. Mm-hmm. Hmm? Huh? What? What? Huh? Hmm? Huh? Mm-hmm.
음. 에? 음. 어? 어?
응?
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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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hello. Hmm? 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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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h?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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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mm?
응?
Hmm?
아!
Hey? Oh? Oh. Oh, yeah.
돌리와 판다는 아주 빠르게 가고 있었어요. 조니는 큰 소리를 좋아하지 않아요.
Hello.
너네 스쿠터 나에게 줘, 조니가 말했어요. 돌리와 판다는 속상했어요. 더 시끄러워졌어요. 스케이트는 안 돼, 조니가 말했어요. 나에게 줘. 그리고 이건 뭐야?
조니에게 한 수 가르쳐야겠는걸? 판다가 말했어요. 얼른 얼른 뛰어! 아니, 이런. 조니는 그들을 따라갔어요. 고슴도치 자동차가 쫓아가기에 최고네요. 오리 아저씨 조심! 고슴도치가 차에 기름 넣는 것을 깜빡했나 봐요. 그렇죠. 경찰을 쫓아가는 게 장난이 아니죠. 어디 한번 도망가 볼까요? 판다가 말했어요. 하지만 아니에요. 조니는 아주 얕게 자는 잠버릇이 있거든요. 보아하니 토미가 아이디어가 있네요. 이제 더 이상 안 쫓아오는 것 같아요. 우리가 친구들을 빨리 찾아야 해요. 혹시 더 안 좋은 일이 생기기 전에 말이죠. 드디어 돌리와 친구들은 안전했답니다.
Ah. Hmm. Ah. Hmm?
Hmm? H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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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mm? Hmm? Uh? Huh? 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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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Hmm?
바깥에서 하는 놀이는 정말 재밌어. 이런, 판다가 너무 멀리 갔어요. 하지만 타미는 어디 갔죠? 타미가 사라졌어요. 자니, 도와줘. 타미가 사라졌어.
Hmm.
발자국을 따라가면 동굴이 나와. 자니가 말했어요. 여기 안은 너무 무서운데? 하지만 우린 계속 나아가야 해. 타미를 찾아야만 한다고. 아니, 이런 동굴 유령? 유령이다! 뭐? 근데 타미였네요. 재밌는데, 타미? 하지만 자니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덤불 속에 숨자! 돌리가 말했어요. 어디 갔지? 자니가 갸우뚱거렸어요. 아야! 뭐? 원숭이? 정말 짜증나는 녀석들. 그만 싸우지 마. 자니, 조심해. 돌리와 친구들은 보물찾기를 하러 나섰어요. 보물이 바로 여기 있나 봐요.
음?
아니, 이런 해골들이 지키고 있어요. 이건 돼지 마녀의 요술이에요.
계획이 필요해. 토미가 말했어요. 개구리는 해골들의 주의를 돌렸어요. 먹혀들었네요. 이런 유령동굴? 새로운 계획이 필요해. 판다가 말했지요.
응?
돼지마녀의 묘약. 좋았어.
와? 와? 와?
응? 응? 돌리가 먼저 마셨어요.
어?
와, 날 수 있게 되었어요. 자, 이제 타미 차례. 타미는 아주 잽싸게 빨라졌어요. 음, 판다는 뭘 갖게 될까? 판다는 힘이 아주 세졌네요.
응?
밖을 지키는 해골들. 하! 우리는 더 이상 무섭지 않아. 타미가 말했어요. 동굴 유령. 우리는 무찌를 수 있어. 돌리가 말했지요. 아니, 해골들을 어떻게 무찔렀어? 돼지 마녀가 깜짝 놀라 물었어요. 기다려봐. 난 항상 만약을 대비한 수단이 있지.
음?
판다가 잘 처리할 거예요.